여기 한 여학생이 있습니다. 그녀는 어른스럽게도 부모님이 외출한 사이 동생을 재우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죠. 여학생답게 카메라 필터로 아기자기한 셀카를 찍고 있는데 필터는 어두컴컴한 동생 방에 사람이 있다는 듯이 안면인식을 표시하는데
Johnny?
필터의 안면인식 오류였던 걸까? 오류가 아니었던 거죠.
Johnny, if this is a joke, it isn't funny.
서서히 일어나는 알 수 없는 무언가는 학생을 공격 후 사라져버리는 듯 했지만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러는 걸까? 여학생의 일진이었을까? 아님 어플에 담긴 악령이었을까? 그것도 아니라면 집에 갇혀버린 집악령일 수도. 혹시 불 꺼진 방안을 필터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이라도 하실 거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당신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여기 한 아가씨가 있습니다.
Hannah, tell Mommy what you're eating. How much food?
그녀의 이름은 한나.
Hannah?
오랜만에 자신의 옛 어릴 적 비디오를 돌려보며 추억에 잠겨있죠.
What'd you eat other than
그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죠. 창고의 문이 서서히 열리고 있다는 것을.
Nala, should we go find Hannah?
그녀가 점점 무서워지려는 찰나. 어릴 적 비디오에 나왔던 그녀가 지금까지도 그 자리에 서 있었죠. 그것도 카메라 화면 속에서만.
Oh, show one to the camera, hand. Let's see. It's like I flipped. Flip them, hand. Oh, look at this treasure trove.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느낀 한나는 이 층으로 급하게 도망가지만 이미 한나도 카메라 세상에 갇혀버린 건지 소심한 반항을 해보지만 소용이 없어 보이죠. 혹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어릴 적 비디오가 있으실까요? 그렇다면 부자셨겠네요. 여기 무언가 의심스러운 범죄자 두 명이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대신해 교도관을 속일 인형을, 그리고 자신은 탈출을 위한 땅굴로 향하죠.
둘이지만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땅굴을 파가는데 결국 땅굴 끝까지 판 범죄자 일은 행복을 꿈꾸며 밖을 살펴보는데 알 수 없는 동굴과 이어져 있었고 범죄자 일의 생각과는 다르게 행복을 향한 꽃길이 아닌 지옥을 향하는 동굴이었죠. 그렇게 범죄자들은 알 수 없는 괴물들을 사회와 연결고리를 만들어주고 마지막까지 사회에 민폐를 끼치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